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이렇게 하나씩 해서 여기다가 저거 소스 찍어서 넣는 거랬어.
저기
해서 먹는 거. 야, 그것도 찍어야 하는데?
네, 상추 안 같은데.
좋지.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야지. 양파도 넣어줘.
쌈 찍어가지고 먹는 거는
이야, 김치. 김치 너무 크면 안 돼.
된장이 아니고 쌈은 그냥 소스 안 넣어.
무말랭이도 넣어줘. 무말랭이도 넣고. 네, 먹어. 와, 네, 먹을 거예요. 응, 먹어보세요. 잘 먹겠습니다. 빼빼 산타 레드 케이크.
그냥 먹어볼게.
아, 엄마도 먹어봐.
별로 안 달아? 하나도 안 달아.
나도 먹어볼게.
어때? 맛있지?
응, 응.
맛있는데? 케이크 같지가 않다.
그런 건 뭐지?
어? 크림. 크림치즈.
마늘 크림?
어. 네가 생각해도 웃기지?
그거, 어? 신호다. 아유.
갖고 싶었던 거.
묶어드릴게요. 내려보시겠어요? <laughs> 마음에 들어? 너 핑크색도 갖고 싶어. 안 돼. 바지 올려봐. 바지 왜 올려? 변태 같아.
패딩 하나 더 구매.
언니가 산 척 하지 마라.
엄마 걸로 구매.
따지면 17, 8이
와, 너 손 색깔 엄청 예쁘게 나와. 핑크색이야.
헐, 이게 무슨 일이야?
뻥이야. 넘어지지 마. 넘어지지 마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
저 트리 봐서 좋아? 아이스크림 사줄까 엄마? 아, 너 말고.
<laughs> 피기님, 어떻게 그렇게 피기님이 되셨나요? 안녕하세요, 피동이에요. 언니가 아이스크림 사준다고.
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
가식적이야.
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 따라와.
아이스크림.
나는 3개 사줘. 아, 하나만 먹어.
여기서 사준대.
둘 먹어볼래?
응. 돈 나가는 소리.
네.
엄마는? 엄마 어딨어?
아, 엄마 찾았다. 엄마. 그렇게 혼자 돌아다니면 어떡해.
엄마 길 잃어버린 줄.
엄마 길 잃어버린.
아, 우유랑 우유 초코. 너무 예뻐. 피기, 피기. 아.
쌤하고 보통은 괜찮구나. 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하나만 살래. 몇 개 사주는 거야?
<laughs> 아, 귀여워. 야, 그 목도리 뭐냐?
엄마 거 뺏었어.
왜 뺏었냐?
엄마가 줬어.
<laughs>
쌩얼이세요?
네?
쌩얼이세요? 맹맹한 거 보니까 쌩얼이신 것 같은데. 아, 맞다, 맞다.
아.
응?
아니 좋아? 아니 좋아? 말. 언니 좋아? 언니 좋아? 언니 좋아?
엄마.
언니 좋아? 언니 좋아?
언니 싫어. 언니 싫어. 아.
다시. 언니 좋아?
어, 언니 좋아.
응, 언니 좋아.
한 알씩 먹어야 되고.
와. 아고 잘하네. 오요요요요요. 오요. 오요.
Mashed potato 이용한 치즈고요. 스테이크 찍어 드시거나 아니면 조금씩 먹고 메뉴 좀 취하도 될까요?
짠짠짠짠. 아, 좋아. 다시 왔어요. 나 버리고 가지. 슬로우 터틀. 짜냐냐냐냐.
어. 오, 예쁘지 않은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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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. 남으면 어쩔 수 없어. 커?
빨리 먹자.
어, 먹어봐.
음.
맛있어?
음.
헐.
맛있어.
맛있다, 이야. 나 먹여줘야지.
내가?
응.
응. 응. 엄마, 아.
왜 담가놨나?
먹어주네?
근데 별로 안 추워.
뭐지?
아, 응?